이라티에 여포님 있다. 좋겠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안 죽었다. 여포 빼고. 여포가 마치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안 돼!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여포님 꼭 이래야 돼? <laughs> 씨발. 나만 찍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템을 몇 개 떨구는 거야. 또 찍혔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와, 여포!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밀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여포 6시, 여포 6시. 여포 있다. 텔자리 6시. 징 찍었어. 주니파 징바. 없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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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다시, 여포 3시, 여포 3시. 이거, 쉴드, 지금 쉴드 상태, 지금 쉴드 상태. 지금 쉴드 상태. 됐다. 쉴드 끝났어. 쉴드. 베레했어. 네. 아씨, 나 또 찍혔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laughs> 씨. 아, 여포 캐릭 나한테 GPS 달았나봐. 나만, 와. 다 밀었어요, 지금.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만 와서. 뭐야?
잘 보고 갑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아, 여포님, 후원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금만
네네, 감사합니다. 일막. 아, 여포 따라온다.
아, 이거 보스한테 죽겠는데, 이러다가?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씨. 아, 뭐 어떻게 바로 찍히냐. 여포 왔어, 여포 왔어. 여포 3시. 여포 3시. 여포 지금 찍었어. 3시, 3시, 여포 3시. 여포 3시. 여포 6시, 여포 6시. 지금 배리어 상태. 턴 들어갔다. 여포 지금 턴이야. 여포 턴이야. 여포 배리어 끝났어. 여포 턴이야. 여포 베르. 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여포는 5시, 여포 3시, 여포 6시, 여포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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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6시, 여포 배려했어요. 여포 9시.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오아시 날아갈 때마다 여포님 옆에 있네. 아, 귀환이 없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시브레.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시브레, 아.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아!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턴 들었어, 턴 들었어. 여포 die. 여포 3시, 여포 밖에 3시. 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This is the future.
여포 도발, 여포 도발이야, 지금. 여포 도발 상태. 아, 근데 날 때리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Evolution.
여포 다시, 여포 칼 다시, 여포 칼 다시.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This is the future.
여포 die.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여포한테 맞고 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여포한테 맞고 있다. 죽었다. 여포 징 찍었어. 여포 징 찍었어. 여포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죽었어요. 이걸 다 왔어요. 여포 왔어요. 여포 왔어. 여포도 다 온 상태. 야, 먹었어, 먹었어. <laughs> 이런 게 보먹티지, 씨. 괜찮습니다. 아, 다들 고생했습니다.